자, 계속해서 어, 이육사의 광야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이육사라고 하는 이름은요, 네, 본명이 아니셔요. 네, 수임번호가, 네, 수강번호가, 네, 이백육십사 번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자신의 필명으로 좀 쓴 거죠. 그리고 이 광야라고 하는 제목의 상징성을 좀 보면요. 어, 넓은 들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요걸로 할까요? 그래서 광야라고 하는 것은, 네, 말 그대로, 어, 뭡니까? 어, 넓은 땅, 넓은 들판이라는 의미가 될 텐데, 아마 만주와 간도지방을 포함한, 요동 요소를 포함한 그런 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싶었지만 이것은 우리 민족의 삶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민족의, 네, 삶의 터전이라는 의미죠. 우리 민족의 삶의 터전이 얼마나 넓었습니까? 저쪽 요동을 넘어서 중국 본토까지, 그리고 네, 연해주 블라디보스톡 있는 그곳도 우리 땅이었죠. 저 북쪽으로 만주와 간도지방까지 다 우리 민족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힘없이 오그라든 우리 <laughs> 민족이지만 대륙의 기상을 갖고 있었던 우리 그 한국인의 이 체격이라든가 이 모든 기질들이 대륙적 기질이 강하잖아요. 기마민족의 성격이 되게 강합니다. 즉 이런 조그만 반도 땅에 살고 있던 그런 어, 민족이나 인종은 아니란 내용이죠. 자부심을 갖고, 네, 우리 선현께서, 네, 우리 그 앞에, 예, 멋진 조상님들께서 어떤 시를 쓰셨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까마득한 날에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일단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으로 돼 있어요. 아, 오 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은요, 과거에 대한 어떤 우리 민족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 년부터 들어갈게요. 자, 까마득한 날에 아주 오랜 시간이죠. 그래서 까마득한 날에, 네, 첫 번째, 네, 까마득한 날에 과거 시간을 의미하는 거죠. 까마득한 날, 네, 다시 한번 밑줄 치고 이것은, 네, 과거를 의미하는 거죠. 과거를 상징하는 시간이다. 근데 이 과거를 상징한다는 것이 바로 뭡니까? 아주 오래전이라고 하는 것은 민족의 역사가 오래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 네, 천지창조, 생명의 탄생, 뭐 요거 하는데, 이거는, 네, 민족, 우리 민족의 어떤 유구성, 오래됐다는 얘기죠. 유구성과 관련을 맺고자 하셨던 거예요. 즉, 우리 민족이 짬밥이 오래됐어.
천지창조가 일어날 때부터 우리 민족 살았다니까? 이런 자부심이죠. 민족의 유구성, 오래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민족적 자부심을 반영하신 거예요. 야, 일제야, 우리가 건너가서 너희들 문화 심어줬고 너희들 천황제가 우리 백제계 아니니? 이런 문화, 어, 문화적 자부심, 역사적 자부심을 반영한 표현이죠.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하는 건가요? 자, 하늘이 처음 열리고는 네, 천지창조 또는 네, 개벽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자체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천지창조와 네, 개벽을 이야기했을까? 자, 이 부분은 네, 이 부분은 우리 앞에서도 얘기했어요. 어떤 민족의 연원이죠. 네, 민족의 근원과, 근원과 자부심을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기척 어쩌저쩌고 하는데 그건 알았고요. 그래서 네, 하늘이 처음 열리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했다? 네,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죠. 네, 시각적으로 네, 형상화하고 있다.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닭 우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네, 세 번째 닭 우는 소리 꺾요 라고 하는 건데 이것은 뭐 생명의 기척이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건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어, 받아들여서 네, 생명의 기척 알겠어요. 생명의 기척, 대유법 요렇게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 오케이, 이거 일 번으로 인정. 근데 이 닭 우는 소리라고 하는 건 오래전에 천지창조가 일어나서 네, 하늘이 처음 열려서 닭 우는 소리가 들렸다. 이거 우리 대한민국은 네, 조선이라고도 했었죠. 아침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민족적 자부심을 얘기했는데 요거는 네, 오래전, 오랜 역사죠. 오랜 역사의 자부심, 그 다음에 천지창조인데 한반도의 역사가 시작이 된 거죠. 역사가 시작이 된 거에 근원이 시작된 거예요. 거기에 닭 우는 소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어떤 네, 민족의 어떤 네, 삶의 에, 근원이, 네, 삶의 근원이 네, 시작됐다라고 하는 거지요. 삶의 근원이 시작되는 걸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설의법으로 표현했습니다. 일 년은 출제 포인트가 잘 안 잡히지만 이육사님의 감정이입을 좀 해보면요. 이 분은 그냥 시간의 흐름만 나타내려고 이걸 쓰신 거는 아닙니다. 아주 오래전에 우리 민족은 유구한 역사를 가진 일제보다 훨씬 더 앞선 문명을 가진 자부심을 표현하고자 하셨던 거라고 우리는 해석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면 네, 산맥들이 우리를 연모해서 달려오고 있거든. 역동적인 이미지를 쓰셨어요. 그래서 네, 이연으로 넘어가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아주 역동적인 이미지에서 네, 바다를 연모해, 네, 바다를 연모해 네, 휘달릴 때도 하는 부분이죠. 네, 휘달릴 요겁니다. 자, 연모 네모칸, 휘달릴 네모칸. 왜 그러냐면 이거 표현법 좀 구분하려고요. 자, 연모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다, 그리워하다, 그 정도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도 하는 요 이연의 이행이, 이연의 이행이, 자, 전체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의인법이에요. 위에다 써볼까요? 저 의인법이 될 수도 있고 활유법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걸 좀 애매하지만 정확하게 좀 정해놓고 가죠. 연모라고 하는 것은 요거 사람처럼 감정을 갖기 때문에 의인법이 되는 거고요. 휘달릴이라고 하는 것은 동작이잖아요. 막 바람, 어, 잽싸게 힘차게 달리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예, 그 활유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내신을 치를 때나 또는 문제를 풀 때 의인법인지 활유법인지 출제 의도를 잘 확인해야 돼요. 특히 학교에서 내신을 치르는 학생들, 네, 어느 부분에 강조 포인트를 두셨는지 네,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의인법에 많이 포커스를 두지만은 활유법으로 내는 경우도 허다하게 많아요. 여기에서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에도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전체적인 네, 이행 부분에서 요 이연의 이행 부분에서 이연의 이행 부분에서 우리가 또 체크해야 될 게 뭐다? 역동적인 이미지죠. 이연 이행에서 네, 역동적 이미지, 휘달리다라는 내용에서 역동적 이미지가 느껴져요. 휘달릴 때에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해서 차마 이곳을 네, 범하지, 침범하지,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범하진 못하였으리라죠. 네, 범하진 못하였으리라 하는 부분이죠. 쭉 밑줄치고요. 자, 이 부분은 네, 광야의 신성성 또는 순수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광야의 네, 신성성이 있어요. 네, 신성성 또는 네, 순수성. 그거는 네, 쭉 네, 체크하고 밑줄 쳐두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신성 불가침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범하지 못하였으리라 요걸 다시 다시 얘기하자면 요거는 신성 불가침성이죠. 니들이 감히 넘볼 그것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아, 기백 있어요. 우리 육사 형님. 남성적인 힘찬 이런 글을 쓰신 거죠. 다음, 아직까지 과거입니다. 다음 삼 년 들어갈까요? 네, 삼 년. 과거에 또 어떤 결정판을 내리고 있나요?
부지런한 광음을 해서 네, 광음. 오케이, 광음. 요거 밑줄 칩시다. 자, 광음이 말 그대로 해석하면 네, 빛과 그림자라는 얘기입니다. 빛과 그림자라는 의미인데 어, 빛과 그림자를 통해서 뭐를 나타내는 겁니까? 이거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거 시간의 흐름. 그래서 네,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데 아주 오랜 시간의 흐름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어, 빛과 그림자라고 하는 자연물을 통해서 어, 시간을 나타냈네요. 시간이 추상적인 거네요. 이 빛과 그림자는 굉장히 구체적인 거네요. 그래서 네, 구체적으로 나타내, 요거 구체적인 거요. 네, 구체적이고 요거는 네, 추상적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가 드러납니까? 네, 추상적 대상의, 추상적 대상의 구체적 형상화가 나타난 거죠. 어, 이렇게 하고 보니까 전혀 연관성이 없을 것 같은 작품을 연결할 수가 있겠죠. 씨에프, 컨퍼런스, 동짓달, 기나긴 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동짓달, 기나긴 밤에서 추상적 자연물, 추상적 대상 자연물이죠. 여기서 구체적으로 형상했죠. 병풍의 이미지로 형상했죠. 여기서 뭐가 있었다고? 네, 추상적 자연물을, 추상적 자연을 구체적으로 시각적으로 형상화한 것과 유사합니다. 추상적 대상을, 추상적 자연을 구체적으로 형상화 똑같다고요. 표현 방식이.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예, 시간의 흐름을 얘기하고 있잖아. 자, 요건 좀 써야 되겠네요. 부지런한, 네, 계절이 피어선지고 해서 또 어, 구체적으로 형상하는데, 네, 시간의 흐름의 광음이 구체적으로 형상하는데 어떤 이미지입니까? 계절이 네, 피어선지고 하는 요 부분에서 계절이 시간이에요. 근데 시간인데 이 계절이 부지런하되 부지런한 계절이니까 이건 또 뭡니까? 의인법도 있고요. 첫 번째 여기도 의인법이 있고, 두 번째 피어선지고라고 하는 부분은 네, 다른 각도로 보면 요거는 네, 사물적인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구체적인 형상화, 바로 네, 추상적인 네, 시간의 흐름을 구체적으로 형상한 것이 여기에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피어선지고 바로 네, 시간의 흐름을 다시 한번 쓸게요. 네, 시간의 흐름을 꽃의 이미지로, 꽃이 피고 지는 네, 꽃의 이미지로, 꽃의 이미지로 네, 시각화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모의고사에서 출제됐던 문제 아닙니까? 이 개념이 대놓고 나왔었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큰 강물이, 네, 강물이라고 하는 것은 네, 사대강 유역에 우리 문명이 시작됐잖아요. 큰 강물이 해서 문명의 시작이죠. 네, 인류 문명의 시작입니다.
표면적인 의미는요, 인류 문명의 네, 시작인데, 자, 인류 문명의 시작이자 네, 어떤 한민족의 시작이라고도 봐도 되겠죠. 한민족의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 우리가 점거했었던 강을 보세요. 그죠? 요하, 요동강이 있죠? 그 다음에 어, 뭡니까? 황하강 이북 지역도 우리가 지역을 지배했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토문강, 그 다음에 연해주에 있는 두만강, 네, 그런 부분. 강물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군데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 민족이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인류 문명의 시작, 인류 역사의 시작. 비로소 길을 열었다라고 해서 길을 열었다. 플러스 여기 길을 열었다까지 보면, 아, 우리 민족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을 같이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삼 년까지 마무리하는데, 요 일 년과 이 년과 네, 삼 년은요, 일, 이, 삼 년은 네, 과거를 나타내고 있죠. 이 과거의 시간을 표현을 통해서 뭐를 나타내는 겁니까? 어, 어떤 역사적인 자부심을 나타내고 있어요. 역사적 자부심을 나타내는 거, 오랜 시간을 나타내는 건, 야, 일본아, 너희는 이때 없었지? 이 얘기하는 거죠. 다음 사연으로 넘어갑시다. 지금 눈 내리고 하는 시간부사가 있지요. 네, 사연으로 바로바로 진행할게요. 자, 첫 번째, 네, 지금이라고 하는 것이니까, 네, 현재 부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자, 현재 시간 부사를 사용해서 바로 뭡니까? 이것이 일제강점의 현실을 나타내는 거죠. 일제강점의 현실인데, 어, 일제강점의 현실이면 긍정적 현실일까? 부정적 현실일까? 부정적 현실입니다. 그래서 네, 부정적 현실인데 그것이 지금 눈 내리고로 돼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그 표현을 눈 세모칸 치고 표면적으로 보면 네, 부정적 현실이에요. 오케이. 부정적 현실을 알겠는데 조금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하자면 일제강점이라는 내용이죠. 일제, 네, 강점에다가 플러스 거기에 따른 네, 탄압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부정적 현실을 또 다른 말로 시련과 고난의 현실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말 바꿔서 시련, 고난의 현실을 네, 암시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지금 눈 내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매화향기인가요? 자, 매화향기 네모칸 칩시다. 보통 매화라고 하는 것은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죠. 그죠? 네, 지조와 절개의 상징입니다. 예, 맞아요. 어, 광복의 의지를 가진 사람들, 독립지사들에겐 지조와 절개겠죠. 그래서 지조와 절개라고 하는 이 의미가 일제강점기에 어떻게 예, 확대된 겁니까? 바로 독립에 대한 의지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매화향기라고 하는 것은 네, 지조절개, 바로 독립에 대한 어떤 네, 또는 어, 의지, 또는 네, 저항의지라고도 할 수가 있죠. 독립의지, 저항의지의 상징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지주와 절개. 그리고 이 매화향기라고 하는 것은 광복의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아무튼 지주와 절개를 나타내는 것이 독립의지 또는 저항의지로 나타내는데 이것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다고? 네, 후각, 어, 후각적으로, 냄새로 해서 후각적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답 이 번 여기에다가 다시 잡아서 매화향기라고 하는 것은 광복의 가능성, 독립의 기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네, 독립의 기운, 한마디로 그 희망을 본다라는 내용이죠. 매화향기. 근데 어떻게 돼요? 홀로 아득하니에요. 그래서 네, 네 번째는 홀로 아득하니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홀로 아득하니 나 혼자죠. 어떻습니까? 나 혼자 아득해, 외롭죠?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것은 뭡니까? 네, 선구자적인 이미지인가요? 네, 선구자적 또는 독립지사, 네, 지사적 이미지도 가지고 있는 거죠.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네, 여기라고 하는 건 민족의 삶의 터전이어서 여기도 단어 뜻 묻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우리 민족의 네, 삶의 장소죠. 삶의 현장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민족의 삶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제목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광야라고 표시를 했잖아요. 네, 여기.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촘촘한가요? 가난한 노래시. 이거 쓰고 밑줄 치고 별표 두 개입니다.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씨. 오케이. 밑줄 치고 별표 두 개. 아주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가난한 노래시. 자, 됐나요? 가난한 노래시를 뿌려라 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가난한 노래시는 우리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조국의 광복에 대한 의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가난 노래시는 네, 부정적인 현실인가요? 네, 거기 체크된 대로 부정적 현실을 네, 극복하려는 어떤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 극복과 관련된 네, 극복의 에, 씨앗이라고 거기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거 가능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가능성을 심는 거죠. 네, 부정적 현실 극복, 일제강점에서 벗어나려는 광복의 어떤 그 씨앗 가능성이다. 다음 두 번째는 네, 저항 그래서 네, 저항 의지가 어, 담겨져 있는 걸로 봐야 되고요. 또 세 번째는 요게 이제 요즘에 좀 주력이죠. 자기 희생적인 이미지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자기 희생적인 이미지, 내가 씨가 되는 거야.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희생적인 이미지가 있다. 다시 한번 자기 희생적인 이미지가 있다. 어, 자기 희생하면 우리 또 현대시조에서 유명한 거 있죠? 네, 진달래꽃에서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에서 지려밟고예요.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하는 부분이 네, 자기희생적 이미지. 근데 윤동주의 십자가도 있죠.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어, 십자가가 허락된다면서 네, 윤동주의 작품도 있고요. 윤동주의 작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송민곡에서는 뭐가 있습니까? 아, 삼인곡이 더 낫나요? 네, 송민곡도 나오고 있네요. 차라리 쓰여디어, 예, 나거리나 되어 있어서 쓰여디어가 또 자기 희생적이죠. 님을 위한 사랑을 위해서 가난한 노래시를 뿌려라 라고 해서 의지적 어조가 나타납니다. 뿌려라, 명령형 어조거든요. 일곱 번째 뿌려라 해서 네, 명령형 어조죠. 명령형 어조는 바로 네, 의지적인 어조라고 봐야 됩니다. 의지적 태도를 높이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한 것처럼 선구자적 독립지사적인 이미지를 형상화한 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입니다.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부분. 다음 마지막 오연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 오연. 이제 미래로 넘어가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네, 사연까지가 다시 한번 네, 현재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현재라고 하는 것은 네, 시적 화자가 부정적 현실 인식을 했어요. 우리 그 쉽게 씌워진 시하고 함께 네, 현실 인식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현실 인식을 하고 있는데 어떤 태도로 대응하고 있나, 여기에 대해서 저항할 거야, 극복할 거야. 저항, 극복 의지, 독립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죠. 다음 오연. 다시 천고의 뒤에 라고 되어 있어요. 네, 다시 천고의 뒤인데, 어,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선생님, 천고가 이게 단어 뜻이 그거 아닌가요? 네, 천고라고 하는 것은 아주 오래전에, 몇천 년 전에 해서 요거, 네, 몇천 년 전이라는 의미 아닌가요? 또는 아주 오래전 아닌가요? 라고 요렇게 예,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천고의 뒤, 맞습니다. 천고 자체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뒤에라고 돼 있잖아요. 몇천 년이 네, 뒤에라고 하는 예요. 이 뒤에 예가 있어서 언뜻 보면 과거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이건 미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천고의 뒤에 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네, 몇천 년 전 오래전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 천고가 무슨 뜻이다? 아주 오랜 후에라고 하는 네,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으로 됩니다. 미래를 표현한 것으로 되는 거예요. 아, 이런 또 문학적인 장치를, 이런 단어적인 표현을. 뒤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뒤, 이 뒤가 있기 때문에 이게 미래가 의미가 확보가 되는데 기가 막힌 언어 표현이죠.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라고 해서 네, 백마 가볍게 밑줄, 네, 흰색만인데 이거 흰색의 이미지는 우리 윤동주님이 또 흰색을 잘 좋아하셨거든요. 청포도에도 은쟁반하고 하얀 모시수건 준비하라고 말씀하시거든. 그래서 흰색의 이미지는 어떤 네, 미, 우리 민족의 네, 순수함을 얘기하는 거죠. 순수한, 순수한 초인이 있어요. 네, 뛰어난 사람, 초월한 사람, 극복한 사람, 초인이죠. 별표 치고요. 근데 이게 또 중의적이에요. 이게 여러 가지 네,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록된 대로 요거 네, 화자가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되나요? 화자가 기다리는 사람, 아이고, 요거 좀 단순하죠? 초딩 수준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화자가 기다리는 사람. 네, 기다리는 사람은 지금 현재가 아니라 미래 사람이니까 그 다음 내용이 바로 조국의 광복을 실현할 존재인가요? 네, 광복을 네, 실현할 존재. 오케이, 괜찮습니다. 광복을 실현할 존재. 다시 요걸 좀 말을 고급지게 바꿔보면, 네, 고급지게 바꿔보면 세 번째 뭐가 됩니까? 요거 초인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독립을 맞이한 후손도 돼요. 독립을 맞이한 미래니까 독립을 맞이한 후손들을 의미할 수도 있다. 예, 미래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것도 의미가 통하는 거죠. 초인. 그 다음에 지금 당장과 현실과 좀 연결해서 미래까지 보는 거면 이거는 네, 광복을 실현할 존재, 요거, 요 의미예요. 요 의미가 좀 확장이 돼서 민족의 구원자죠. 네, 민족의 구원자, 지도자의 의미지도 있어요. 지도자의 의미지죠. 구원자의 이미지, 지도자의 의미도 있다. 그래서 어, 독립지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민족의 지도자 정도라고 하죠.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네, 독립지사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독립지사 또는 어, 민족의 지도자일 수도 있겠죠. 자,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아니라 간절함이죠. 그래서 광야는 우리 제목에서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체험 삶의 터전, 우리 민족의 터전이다라고 봐야 돼요. 우리 민족의 터전.
조선 땅에 뭐를 하시겠다고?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하는 부분입니다. 자, 목 놓아 네, 부르게 하리라. 의지적 어조죠. 하리라 라고 하는 이 서술어부터 볼까요? 네, 서술어 다이아몬드 쳐서 첫 번째, 네, 굉장히 예, 의지적 어조를 다시 한번 나타내고 있고, 서술어 목 놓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그 독립의 간절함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시적 화자의 어떤 그 소망의 간절함이 나타나고 있죠. 소망의 네, 절실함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 소망의 절실함이 결국 뭘로 이어집니까? 강한 저항 의지로 이어지는 거죠. 강한 저항 의지 또는 네, 극복 의지를 네, 다시 한번 강조해주는 효과를 나타내죠. 이런 문학적 장치가 있다. 이육사 형님 화이팅!